권혁한 박사님 서울대 병원에 근무하셨고 교육부의 연구부에 심우하셨고 건국대 외래교수로 계시는 권혁한 목사님 나오셔서 일부 건강에 대한 세미나를 잠시 드리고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오실 때 두 손 들어 할렐루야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네, 날씨 굉장히 쌀쌀하죠? 예, 요즘에 문제가 사실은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어떤 문제냐면 어, 연세 드신 분들, 기저질환이 있으신 이런 분들이 많이 돌아가시고 계세요. 지금. 그게 이제 그 원인이 지금 호흡기 질환 세 가지가 동시 유행을 하고 있어요. 소위 얘기해서 한 가지가 어, 유행하면 팬데믹이라고 합니다. 근데 두 가지가 유행을 하면 twindemic. 근데 지금 세 가지가 유행을 하고 있어서 tripledemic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코로나십구, 우리가 코로나십구가 사라진 것 같은데 사라진 게 아닙니다. 이게 지금도 많이 발생이 되고 있는데 이거를 독감으로 오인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러냐면 이 같은 호흡기 질환이기 때문에 증세나 이런 것들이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독감으로 잘못 오인을 해서 독감이 평상시보다 열 배 더 많이 발병이 되고 있어요. 그 중에 많은 부분이 코로나십구일 가능성이 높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호흡기 세포융합 바이러스라는, 어, 이 바이러스에 의해서, 어, 기저질환이 있는 노인들 또 영유아들이 그 희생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이 동시 유행을 하다 보니까 조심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예방접종을 받으신 분은 괜찮지만은 안 받으신 분은 지금이라도 받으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왜냐하면 독감 같은 것들은 사월 이후에도 발병이 되기 때문에 지금 받아두시면은 이 주 후부터는 효과를 보시기 때문에 예방접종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동남아 이런 데는 지금 코로나십구가 상당히 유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여행하실 분들 예방접종 받고 가시면은 혹시 이 감염이 되시더라도 가볍게 넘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이 호, 저 세포융합 바이러스를 빼놓고 독감이나, 어, 코로나십구는 무료 접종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은.
근데 이제 호흡기 세포융합 바이러스는 유료예요. 그래 한 삼십만 원 할 겁니다, 예방접종이. 그래서 이제 그거는 건강하신 분들은 뭐 괜찮습니다만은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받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 먼저 드리고, 어, 우리는 지금 다, 어, 건강 장수하기를 원하시죠? 예, 건강 장수하시기를 원하시는데 이 건강 장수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음식입니다. 음식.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의학의 아버지 또 의학의 신이라고 하는 히포크라테스가 있어요. 이 히포크라테스가 뭐라고 그랬냐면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이나 의사도 못 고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 몸 안에는 백인의 의사가 있다. 그래서 병원의 의사나 약은 몸 안의 의사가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끔 보조하는 것이다 이랬어요. 근데 저도 의학을 했습니다만은 병원 의사들이 환자가 나으면 자기가 고쳤다고 그래요. 근데 이제 실은 자기가 고친 게 아니라 우리 몸 안에 의사가 능력을 발휘하게끔 보조한 거예요. 보조. 그럼 우리 몸 안에 의사는 누구냐? 면역력입니다. 면역력. 우리 몸 안에 있는 면역력을 잘 유지 증진하시면은 우리가 건강 장수하는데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잘 아시는 이 전 세계적으로 알려진 전 세계에서 이 오 대 건강식품을 선정을 했어요. 여기 미국의 타임지가 이제 주가 돼서 한 건데 다섯 가지의 건강식품, 최고의 식품을 선정을 했습니다. 거기에 김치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콩이 두 가지가 들어가요. 우리 대두 있죠? 대두가 들어가고, 혹시 이제 요즘 그 곡류 파는 데 가면은 렌칠콩이라는 게 있어요. 렌칠콩. 렌즈콩이라고도 하죠. 눈에 렌즈 비슷하게 생긴 요 두 가지 콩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요거트가 들어갑니다. 요거트. 그리고 올리브 오일. 요 다섯 가지가 전 세계에서 선정한 건강식품 다섯, 오 대 건강식품이에요. 그 중에서도 당연히 일 위는 김치입니다. 김치. 김치는 세계적인 영양학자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얘기가 김치는 종합영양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 집에서 기-, 그 담으신 김치, 거기에 들어간 양념 같은 거 재료 전부 하면은 열 가지도 훨씬 넘어요. 열 가지도. 근데 거기 들어가는 한 가지 한 가지가 다 또 이 건강에 좋은 것들입니다. 마늘서부터 해서 고추 다 아주 좋은 이런 재료들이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세계 오 대 건강식품 중에서도 최고는 김치예요. 근데 이제 이 김치를 잘 드시면은 이 건강 장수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는데, 잘못 드시면은 효과가 별로 없거나 또는 손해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김치는 어떻게 드시는 게 제일 좋으냐 하면요, 물론 옛날에 우리가 냉장고가 없을 때 이럴 때는 보존이 어려우니까 짜게 담궜어요. 짜게. 여러분들 짠 게 건강에 안 좋은 거는 잘 아시죠? 이 세계보건기구가 이 만성질환 없애는 첫째 사업으로다가 내건 게 소금 섭취 줄이기입니다. 이 세계보건기구가 그 정도로 이 소금이 건강에는 여러 가지 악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김치의 단점이면, 단점이라고 하면은 소금이 많이 쓰이기 때문에 짠 게 이제 단점이에요. 그러나 요즘에는 냉장고, 심지어는 김치 전용 냉장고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싱겁게 담궈서 많이 드시면은 종합 영양제 따로 드실 필요가 없어요. 그 정도로 김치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래서 김치를 우리가 담아서 한 십 일 정도 지나면은 적당히 익어요. 요때가 영양학적으로도 제일 좋고, 거기 또 우리 그 좋은 균들 있죠. 좋은 균이 최대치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바이타민 C 같은 것들도 최고치가 돼요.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아시는 분들 중에서 그런 분들이 있어요. 김치는 묵은지가 최고다. 물론 묵은지 우리 찜 같은 거 해서 먹으면 맛있죠. 그러나 이제 묵은지에는 유, 좋은 유산균도 거의 바닥 수준이에요. 최저 수준입니다. 그리고 바이타민 C의 함량도 최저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영양학적으로 볼 때 최저 수준이 돼요. 그러나 이제 우리가 가끔 맛으로 먹는 건 좋습니다. 그러나 김치를 꼭 익혀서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는 좋은 김치를 갖다가 좋은 점은 다 저 배제하고 안 좋게 이제 먹는 이런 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익혀서 먹으면은 거기에 있는 좋은 유산균들이 다 죽어요. 다 죽습니다. 물론 유산균이 가지고 있는 영양 성분을 흡수할 수 있지만은, 그래서 이제 우리가 김치는 제일 좋은 거는 적당히 익었을 때, 이때 싱겁게 해서 많이 드시면은 최고의 식품을 드시는 겁니다.
이, 그 다음에 콩. 콩은요, 이 원산지가 우리 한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남북한에 있는 콩의 종류를 전부 열거하면 약 백여 종이 된다고 그래요. 네, 백여 종. 그래서 이제 그 대두가 그 건강식품에 들어가 있는데 한 나라에다가 다 주기. 그러니까 이제 김치는 한국이고 콩은 렌틸 콩은 인도, 그리고 대두는 일본에다가 주었어요. 이제 우리가 다 하기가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일본에 준 이유는 낫또라는 것 때문에 줬어요. 낫또. 근데 여러분 낫또 드셔본 분도 계시지만은 낫또하고 우리 청국장은 비교가 안 되는 겁니다. 낫또는 청국장에 있는 많은 좋은 균 중에서 한 가지가 그 중에 하나가 낫또예요. 그래서 이제 이 일본에서는 그 낫또를, 어, 가지고서 이 청국장 낫또 만드는 거죠. 만드는 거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디서 누가 만들든 맛이 다 똑같아요. 근데 우리 청국장은 지역에 따라서도 다 다르죠. 맛이. 맛도 다르고 풍미도 달라요. 그 이유는 각 지역마다 존재하는 좋은 균들의 분포도 다르고 또 기후 뭐 여러 가지가 작용을 하기 때문에 지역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낫또는 우리 청국장에 있는 여러 가지 좋은 균 중에 하나에 불과한 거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청국장은 이 일 그램에 좋은 균 수가 백억 정도 됩니다. 백억. 일 그램에. 그 정도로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 연세 드신 분들 단백질 많이 섭취해야 되는 건 다 아시죠? 이 단백질 섭취하는데 육류의 단백과 식물성 단백을 균형을 맞춰야 돼요, 밸런스를. 그래서 오 대 오든지 아니면 육 대 사 정도로 식물성 단백을 더 섭취하셔야 되는데, 육류의 단백 중에서 제일 좋은 거는 달걀입니다. 달걀. 점수를 주면 달걀 백 점이면은 소고기나 돼지고기는 한 칠십, 팔십 점밖에 안 됩니다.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죠. 그 정도로 달걀이 좋습니다. 그리고 식물성 단백의 최고는 콩이죠. 근데 이제 콩도 우리가 그냥 익혀서 먹으면은 흡수율이 한 오십 퍼센트 내외, 콩의 종류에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청국장이나 또는 이 두부로다가 만들어서 먹으면은 구십오 퍼센트가 흡수가 돼요. 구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청국장. 근데 청국장의 단점이 하나 있죠. 뭐죠? 냄새 나는 거죠. 근데 이 냄새 나게 만들어서 드시는 분들은 청국장의 좋은 점을 반대로 잘못 드시는 거예요. 즉, 청국장에서 냄새가 난다 하는 건 어떤 냄새죠?
꼬리꼬리한 냄새죠? 이거는 발효를 지나서 부패 단계에 들어간 거예요. 부패 단계. 발효가 완성되고 이제 지나서 부패가 되기 때문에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냄새 나기 전에 수저로 떠와서 이 실처럼 쭉 늘어나면은 냉장고에 보관하고 그때그때 끓여 드시면은 최고의 제품을 드시는 거예요. 근데 끓여 드시는 방법이 또 문제입니다. 끓여 드시는 방법. 어떻게 드셔야 되냐면 청국장은 처음부터 된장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다른 재료하고 처음부터 넣어서 끓여요. 대개 주부들이. 이거는 아주 잘못된 거예요. 다른 재료를 충분히 끓인 뒤에 마지막에 청국장이나 된장을 넣어요. 그래서 한번 보글보글 끓어올릴 때 불을 끄셔야 돼요. 그러면은 이 균들이 죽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이 청국장에 있는 균은 고온에서도 저항성이 강해요. 그래서 한번 끓어올릴 때 끄시면은 죽지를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콩이 가지고 있는 좋은 영양분도 섭취하면서 좋은 균도 최대로 다 우리가 섭취할 수 있는. 그 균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은 여러 가지 좋은 역할을 해요. 아까 제가 면역력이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게 들어가서 장을 건강하게 해주면 우리 장에는 인체가 갖고 있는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가 장에 분포가 되어 있어요. 왜 장이 튼튼하면, 즉 장이 건강하면 면역력은 자동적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청국장 끓이실 때 맨 마지막에 넣고 끓어올릴 때 불 꺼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예. 그러면 김치 드시는 방법, 또 청국장 드시는 방법 말씀드렸어요. 요거트도 텔레비 많이 나죠. 요구르트라고 그러죠. 요구르트. 원래 발음은 요거트입니다. 이 요거트도 뭐 요거트가 가지고 있는 좋은 점은 이제 유산균이에요. 유익균이죠. 유익균. 근데 이제 이것도 잘못 들이시, 그 섭취하게 되면은 소용이 없는 거예요. 손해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대개 티비에 요즘 건강 방송들이 많이 나와요. 근데 거기 보시면은 뭐 어떤 사람은 식전에 먹어라, 식후에 먹어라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제 어떻게 드셔야 되냐면은, 자, 여기 보세요. 중요한 겁니다. 요거트 드실 때 식전에 드세요. 식전에 이제 양치질 하신 후에 물 한 컵 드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요거트를 드시는데, 요거트 드시기 전에 물을 한 컵을 더 드세요. 그럼 일어나서 바로 드신 거하고 두 컵 드신 거죠. 그러면 우리 위 안에 있는 산이 희석이 돼요. 근데 그걸 그냥 먹인, 공복이라도 그냥 먹게 되면은 유산균이 가지고 있는, 아니, 저기, 요거트가 가지고 있는 좋은 유산균들이 다 죽어요. 왜? 우리 위 안에는 강산이 있어요. 염산.
그게 피에이치가 이 점 영 정도 되기 때문에 균 들어가면 거의 다 죽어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통해서 들어오는 균, 또 저 기생충 이런 것들이 그 염산 때문에 죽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물을 충분히 마시면은 희석이 돼서 괜찮아요. 그때 요거트를 드시면은 바로 이제 장까지 살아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요거트는 공복에 물 한 잔 드시고 드셔야 돼요. 근데 티비에 보면은 음식 먹고 먹으라는 사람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 건 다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음식을 먹고 먹게 되면 산도는 좀 약해지지만 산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먹은 음식이 위 안에 머물러 있는 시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우리 가벼운 식사는 두 시간 정도 머물러 있어요. 두 시간. 그러면은 곤죽이 되면은 소장으로 다 넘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소장에서 영양분을 흡수하는 거예요. 그리고 대장에서는 영양분 흡수는 없고 수분을 흡수해요, 대장에. 그래서 우리가 이 좋은 유산균을 효과를 보려면은 음식 먹고서 먹어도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오래 머물러 있어야 돼요. 그 음식이 곤죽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 위에 머물러 있어야 돼요. 근데 이제 물 마시고 요거트 먹으면 요거트 자체가 물하고 섞이면 그냥 곤죽이 돼서 바로 넘어가요. 바로. 소장으로 넘어갑니다. 예, 그렇게 드셔야 됩니다. 아셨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올리브 오일. 이 올리브 오일도요, 종류가 엄청나게 많아요. 근데 건강에 진짜 좋은 올리브 오일은 엄청 비싸요. 그리고 그건 우리나라에서 나는 게 아니에요. 그 외국에서 수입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올리브 오일도 좋지만은 우리 한국에서 나오는 것들 좋은 건 많아요. 들기름, 오메가쓰리. 오메가쓰리 아시죠? 혈관 청소부. 오메가쓰리가 풍부합니다. 들, 들기름에도. 근데 단 들기름의 단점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산패가 빨리 돼요. 그러니까 공기하고 접촉을 하면은 변화가 빨리 와요. 그래서 이 들기름은 보관할 때, 그러니까 기름 짤 때 아예 작은 병 여러 개 해서 보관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하나 따서 일주일 내로 드시면 괜찮은데, 가정에서 보면 하나 따가지고 그냥 두 달, 세 달 드세요. 그거는 득보다 실이 더 많을 수가 있어요. 올리브오일도 똑같습니다. 올리브. 그래 만약에 들기름을 좀 보관을 오래 하고 싶으시면은 참기름 이 대 들기름 팔의 비율로 다 섞으세요. 요렇게 해서 보관하시면은 훨씬 오래 저장이 가능해요.
아셨죠? 들기름 팔에 참기름 이의 비율로 섞어서 보관을 하시면 더 오래 보관하실 수 있어요. 우리 들기름, 참기름 좋습니다. 단 제일 좋은 거는 볶지 않고 그 기름을 짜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생기름이죠, 생기름. 그래서 이제 이 기름 드시는 방법, 그리고 보관하시는 방법. 그 들기름은 일단 그 열, 열었으면은 냉장고에 보관하셔야 돼요. 냉장고. 아셨죠? 예. 그리고 이제 지금 몇 가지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이 요것도 아 콩이 이제 두 가지니까 콩은 비슷합니다. 둘 다. 렌틸콩이나 우리 대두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만 잘 드셔도 건강에 엄청난 도움이 돼서 예, 건강 장수하시는데 크게 도움이 되실 수 있어요. 우리나라가요, 이천삼십 년이 되면은 세계 최장수국이 돼요. 세계 최장수국. 근데 이천삼십 년에 전 세계에서 평균 수명이 구십이 넘는 그런 그 모집단이 있어요. 그게 뭐, 누구냐면 한국의 여성들. 한국 여성들이 그때쯤 되면은 구십 점 칠팔 세가 돼요. 구십 점 칠 세나 팔 세. 세계 최고입니다. 예, 구십을 넘는 경우가 다른 나라는 없어요. 우리 한국 여성들뿐. 그때 우리 한국 남성들은 얼마 살 것 같아요? 팔십사 점 사 세. 그러니까 여성하고 차이가 많이 나죠. 요거 참고로 조금만 말씀드리면은 우리 한국 남성이 여성에 비해서 육, 칠 년을 빨리 갑니다. 근데 다른 나라들도 여성보다는 그 자국 내에서 여성들보다는 남성들이 빨리 가요, 가기는. 어느 나라든지. 근데 다른 나라는 이, 삼 년 빨리 가요. 이, 삼 년. 근데 우리 한국은 육, 칠 년을 빨리 가요. 왜 그럴까요? 한국 남성들이 성격이 좀 이, 이상한가요? 예, 그거 아니고 이 우리 한국 여성들이 전 세계에서 최고의 능력을 가진 그 특징이 있어요. 특기. 예, 제가 이제 외국 생활 오래 하면서 외국의 유명 대학 유명 교수들하고 많은 이제 그 교류를 하다 보니까 한국하고 외국하고 이 비교를 많이 하게 돼요. 그래서 외국 여성에 비해서 한국 여성이 뛰어난 재주가 있는데 그 재주가 뭐냐면 바가지 긁는 솜씨예요. 바가지 긁는 솜씨. 그래서 우리 한국 남자들이 빨리 사망하는 거는 밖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집에 와서 풀어야 돼요. 집에 와서. 근데 우리 한국 남성들은 집에 와서 푸는 게 아니라 여기 여성분들도 많이 계신데 저 낭구님 스트레스 풀어드리나요?
어, <laughs> 자신 있게 다들 대답하신 분이 한 분 계셨어요. 근데 대부분 구십칠, 팔 퍼센트는 푸는 게 아니라 스트레스 받아온 데다가 차곡차곡 쌓아줘요. 그러다 보니까 빨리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리 한국 남성들 알고 보면 참 불쌍한 겁니다. 오늘 가시면은 오늘 이후로 이 바깥 어르신들한테 잘 해드리세요. 아셨죠? 예, 대답하셨습니다. 몇 년 후에는 이 지역, 어, 남성들 평균 수명 쫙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식만 잘 우리가 그 섭취하셔도 괜찮은데 제가 삼 분이 남았기 때문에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세 가지만 줄여도 여러분이 백 세 시대를 청년처럼 살 수 있어요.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거 말고 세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거냐면 줄여야 될 것 세 가지입니다. 줄이는데 돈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죠? 그래서 이제 이 돈도 안 들고 효과 좋은 건강 장수법을 말씀을 드릴게요. 세 가지 줄이는데 첫째가 설탕입니다. 설탕. 두 번째가 소금. 세 번째가 지방입니다. 요 세 가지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거예요. 꼭 필요한데 우리가 너무 많이 먹기 때문에 섭취하고 사용하고 나머지는 다 독이 돼요. 근데 그 독이 가벼운 독이 아니라 아주 치명적인 독이 돼요. 치명적인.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줄여야 되는데 조금 보충 설명을 해드리면요. 우리가 설탕을 일부러 많이 드시는 분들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알게 모르게 엄청나게 많이 먹어요, 설탕. 여러분들 믹스커피 있죠? 그 조그만 종이잔에 한 반 정도 되는데 요거에 들어가는 설탕이 각설탕으로 환산을 하면 각설탕 하나가 삼 그램 정도 돼요. 삼 그램 정도. 근데 거기에 믹스커피 한 잔에 각설탕 삼 그램짜리가 일곱, 여덟 개 들어갑니다. 일곱, 여덟 개. 엄청 많이 들어가죠? 그리고 여러분들 그 뭐 간혹 속 더부룩할 때 이럴 때 드시는 탄산음료, 사이다, 콜라, 꼭 캔이죠, 작은 캔. 요 캔 하나에 들어가는 각설탕이 삼 그램짜리 열두 개 정도 들어갑니다. 열두 개. 그리고 이제 시-, 뭐 시-, 시기적으로 좀 지났습니다만은 여름에 우리가 가끔 빙수 먹죠, 빙수. 빙수 그 크기에 따라서 약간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최소 스무 개 이상이 들어가요. 스무 개 이상. 그리고 여러분이 건강하라고 먹는 건강 드링크, 또 스포츠 드링크 이런 거에도 설탕, 각설탕이 전부 일곱 개 이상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걸 우리가 알고 먹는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모르고 먹어요. 그러면 이게 몸에 나쁜 거를 왜 이렇게 많이 쓰냐? 파는 사람들이 그렇게 안 하면은 팔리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입맛에 맞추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짝, 그, 그렇게만 달게 만드는 거예요. 설탕을 많이. 아셨죠? 그래서 설탕은 일부러 뭐 많이 드시는 분은 없지만은 가능하면 설탕은 최소 단위로 드시는 게 좋아요. 그러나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다이어트 방법 중에 황제 다이어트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황제 다이어트. 그걸 다른 말로 하면 저탄고지. 그러니까 지방을 많이 먹으라는 거예요. 탄수화물을 저 줄이고. 근데 그 방법을 만든 사람이 로버트 애킨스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자기가 만든 방법 시행하다가 죽어버렸어요. 자기가 바-, 만든 방법 시행하다가. 왜 그러냐면은 우리 머-, 뇌는, 뇌, 뇌는 탄수화물이 분해된 포도당만을 에너지원으로 써요. 우리 뇌가 쓰는 에너지원이. 탄수화물을 안 먹으니까 에너지원이 고갈이 되겠죠. 뇌에. 그래서 죽는 거예요. 이 저탄고지라는 다이어트 방법, 이거 아주 나쁜 겁니다. 탄수화물은 적당히 써야 돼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쓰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이 소금입니다. 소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세계보건기구가 만성질환을 없애는 첫째 사업으로다가 내건 게 소금 섭취량 줄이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의 반찬에 소금 안 들어가는 거 없죠? 이 소금 꼭 필요한 거지만은 우리가 많이 먹기 때문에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각종 질환을 다 유발을 해요. 소금으로 다 대표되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 고혈압이죠. 설탕으로 대표되는 거는 당뇨고, 그러나 그뿐이 아니고 각종 질환을 다 유발해요. 그리고 이제 지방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지방. 그래서 우리 인체에서 생기는 많은 독소가 있어요. 많은 독소 중에 지방 독소가 차지하는 게 육십 퍼센트예요. 지방 독소. 우리가 지방 많이 섭취하면 대장암 걸리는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대장암. 시간이 지나서 여기서 <laughs> 끝내겠습니다. 다음 기회 있으면은, 어, 나머지 좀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가정에 늘 건강과 행복과 또 즐거움이 함께 하시기를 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